저저테. 아, 저테테 나왔네. 그냥 열두 시를 좀 지켜주면서 이기는 느낌으로 게임 할게요. 아니, 왜냐면 내가 근데 잘못을 했으면은 일곱 시가 뭐라고 해도 이해, 뭐야, 인정을 할 텐데, 아니, 잘못한 게 없고 지금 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씨, 오지게 뭐라고 하니까 이게 할 말이 없어. 근데 난 이제 어쨌든 연승을, 연승을 해야 되니까 일곱 시 비율을 맞춰줘야 된단 말이야. 일곱 시한테 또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잘못한 게 없지만. 전진 팔 배럭으로 할게요. 아, 왜냐면 게임을 많이 했더라고. 한 천육백 승 천구백 패? 그러니까 저런 사람이 무서워. 오히려 게임을 어느 정도 많이 해서 자기가 어느 정도 잘한다 생각을 하고 막 되게 남 탓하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 오해할 때 좀 피해야 되는 인물이야. 그냥 뭐 자기가 잘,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고 남 탓만 오직하고 있잖아. 막 에휴 뭐라 하면서. 그래도 피해야 돼. 일단 상대 저거 하나 있고. 열두 시 형, 열두 시 형 혹시 뮤탈 가실래요? 저글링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링 하시죠? 네. 아, 예, 멘트부터가 탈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열한 시 가스 깨주세요. 올랜전이라 투저그는 잘 안 되긴 하는데. <clears throat> 링 한 네 개만 열한 시 쪽 가스 좀 깨주세요. 오케이. 왜냐면 지금 둘 다 패가 많아서 백육십오 승 백구십육 패, 백오십 승 이백육십일 패. 둘 다 지금 패 많아요. 근데 투저그인가? 아, 모르겠다. 괜찮아? 맞네. <clears throat> 아, probe 숨었는데? 가스러시하고. 어? 아닌가?
모르겠다. 잡았나? Probe? 저글링이 잡았나? 저글링이 잡았네. 씨. 이렇게 되어있네.
Not enough minerals.
아마 vulture 하시다가 골리앗 탱크 해야 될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어, 일곱 시 입고 어, 더 나오세요. 천천히 헬, help 가자. 어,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니 저거들 정찰 안 가가지고 씨, 뮤타를 갔는지 씨, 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씨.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붙어봐갖고 일단 여섯 시는 링이고
Insufficient Vespene gas.
탱크부터 하시고 골리앗 뮤탈부터 홍보도 한번 하고. 다섯 시가 뮤탈 간 거 같은데? 안 나오잖아. <clears throat> Spire 삼백오십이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오, 나이스. 좋은데? 지금 턴은? 어, 링 잠시 길 좀. 형 이거 길 좀. 내가 나갈게, 알았어. 아! 딱 비켜주지. 뺑뺑 돌았잖아. 어디 하고 있고.
Add-on complete.
토스는 내가 볼 때 다크야. <clears throat> 여섯 시는 히드라고. 어, 다크 떴다 이미. 어, 다크 존나 빠른데?
Upgrade complete.
뭐야, hatchery 때렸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뮤탈만 계속 찍어주세요. 해처리 깨고 뮤탈 두 개 잡았어. 오케이, 오더, 오더. 그 은근히 열두 시가 전적에 비해 잘한다. 일곱 시 정도 솔직히 전적에 비해 잘하고. 지금 우리 편 둘 다 패가 많기 때문에 약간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 열두 시가 은근히 잘해 그래도. 어디 존나 많은데 히드라? 오버 한 개 센으로. 왜 이렇게 많아 히드라. 못 맞겠는데?
Not enough minerals.
열두 시랑 세 시 가야 돼 이거. 병력이 없어 근데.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지. 얘만 죽여봐. 일곱 시 죽어가지고 씨. 이거 못 죽였으면 졌, 졌죠?
Not enough minerals.
어, 세 시 프로브 최대한 털고 티티 티티. 아, 도망가 도망가. 어, 뭉-, 뭉치기가 안 되네 뮤탈이. 뮤탈 방위업까지 찍고 두 부대 모아봐요. 어, 아, 뮤탈컨이 안 되는데 씨. 일단 일곱 시 정도 살렸고.
오버 한 개 센으로 좀 보내줘요. 어, 남는 돈은 저글링 찍으라야겠다. 남는 돈은 저글링 좀 찍어줘요. 음. 아, 오케이.
Research complete.
셋이 죽이고 이 대 일 하면 된다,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고고, 오버 가자, 형. 침착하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다섯시 아마 멀티도 먹었을 거야. 똑같어. 천천히. 양포까지 해놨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뮤탈만 진짜 말, 마, 말도 안 되게 꼬라박지만 않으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조합이 우리가 좋아. 그렇지. 어, 형님 good. 구시오를 내가 오늘 형님 구시오를 너무 많이 치는데?
Not enough minerals.
형님 구시오 오늘 한 삼십 번 친 것 같아. 형님 그 뮤탈 오버로드랑 같이 묶으면 뭉치기 돼요.
Not enough minerals.
아, 아시는구나. 아, 아시, 아, 아시는 거였나요? 아, 손이 안 되신다고. 아, 네네네네. 어, 괜찮습니다. 예. 아, 손이 안 되셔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시고 계세요, 지금. 물량 굉장히 잘 뽑고 있어. 뭉치기 모르는 거 치고. 토스가 아마 살아서 돈이 있는 것 같아. 어, 건물 다 깨자. 아, 왜 스포 박았나? 스포 없네. 뮤탈 싸움 이기지 않냐? 뮤탈이 엄청 많아. 뮤탈 싸우면 이길 것 같아. 양으로. 왜 업그레이드, 어!
Not enough minerals.
방업도 찍었네. 방업 찍으라고 하니까. 오더를 잘 듣네. 애초에. 그냥 질질 안 끌고 끝낼게요. 끝낼, 끝낼 수 있을 때.
Upgrade complete.
이제 뮤탈 공중 이기고 있어서 공중 지고 있으면 다섯 시 가는 건데 그냥 히드라 쪽 가면 될 것 같아.
Add-on complete.
자꾸 아까 저 사람 오케이, 오케이를 왜 이렇게 날리는 거야? 아, 근데 계속 오케이 날리는데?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나이스! 아, 그래도 갑자기 일곱 시 형님이 의문사 해가지고 씨, 게임 약간 이상해질 뻔했어. 어, 우리 편 형님들 유튜브에 스틱 치면 지금 생방 중인데 오셔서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해요. 어. 아, 왜냐면 지금 두 분 다 패가 많아, 많았거든. 백육십오 승 백구십육 패, 백오십 승 이백육십일 패. 어, 형님들 스틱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막판이죠? 어, 네. 어, 약간 은근히 위험했어. 씨. 아, 근데 열두 시 형님이 패 많은데 오더 잘 들어주고, 우리 편 또 다른 형님도 오더를 그래도, 아, 일곱 시한테 오더를 안 했다. 막 업그레이드 찍고 이거 잘해가지고.